구구 땅볼 삼 루수 끌어냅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야수, 투수 할 거 없이 그냥 다 같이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팬분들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기쁜 하루인 것 같습니다. 몸은 그래도 확실히 좀 덜 풀린 경향이 있긴 있었는데 올라와서 이제 천천히 잘 풀었고 제 코치님께서 이제 언제 올라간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예상보다 더 빠르게 올라가가지고 그래도 결과 이렇게 좋게 나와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강이한테는 미안하지만 일 점 주고 삼 루에 있는 주자만 주자고 이제 생각을 하고 차근차근 이제 잘 던졌던 것 같아요. 네, 아, 그것도 좀 아쉬운 부분인데 동원이 형이 이제 낮게 이제 땅도 던지라고 했는데 제가 계속 몰리게 좀 던져가지고 이제 큰 타구를 맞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삼 루 땅볼이 나와가지고 정말 운이 좋게 잘 결과가 돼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마웠고 내구 안 내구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제 거에만 계속 집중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찾아주셔서 이제 큰 목소리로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이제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는 좋은 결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역전! 스리런 홈런! 홈런으로 동점, 홈런으로 역전! 화끈한 야구를 보여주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스코어 오 대 이. 와, 이 승부가 이렇게 뒤집히네요. 홈런 터널, 예, 앞서 박동원 선수에 이어서 이번 칠 회 초에만 두 번째 홈런 터널 개통됐습니다.
어제 아쉽게 졌지만 오늘 또 선수들이 처져 있지 않고 또 켈리 선수가 너무 잘 던져줬기 때문에 저희 야수들이 힘내서 역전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네, 켈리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초구의 승부를 보려고 조금 생각을 했었고 직구만 생각을 하자라고 코치님하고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이제 타석에 들어갔는데 운 좋게 빠, 뭐 빠른 타이밍에 걸리면서 홈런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뭐 딱히 나눈 거는 뭐, 뭐 직구 노렸냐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런 것들만 얘기를 나눴었고 뭐 분위기는 당연히 역전을 해, 하기, 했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네. 누가 했지? 현수 형이 했나? 뭐 형들이 이제 앞에서 이제 동원 형이 동점 홈런을 쳤을 때 갑자기 이제 집 집 모양을 이렇게 만들자고 하셔서 갑자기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오늘 <laughs> 결과가 좋았다 보니까 뭐 효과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쉬었던 게 확실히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네, 감사하다고 감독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더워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적응을 잘 해야 될 것 같고 미리미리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물을 좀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멀리 광주까지 오셔서 저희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기아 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그 속에서 좀 응원하시느라 좀 힘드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좋은 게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투표입니다.